매일 아침 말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삼 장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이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아멘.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당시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기록한 복음서가 아직 정리되지 않았던 시기였습니다. 사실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먼저 기록된 성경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입니다. 그래서 당시 교회들마다 신학적으로 정리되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혼란을 겪곤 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문제가 바로 재림이었습니다. 바울은 재림의 문제로 인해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을 것을 당부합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분명한 구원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며 거룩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변화시켜 주셨음을 분명하게 믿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깊으면 깊을수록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굳게 서 있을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환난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굳게 서 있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성경을 통해 굳건하게 서서 교회 공동체와 개인의 믿음을 지켜나갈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굳게 서다라는 표현은 군인들이 다가오는 적들을 상대하기 위해 진영을 갖추고 두 다리로 굳게 서서 싸움을 준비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비롯해서 사도들이 전하는 이 가르침이 세대를, 세대를 거듭하며 교회를 흔들림 없이 붙잡아주는 전통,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것을 확신하며 오직 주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바울은 주께서 믿음의 백성들과 교회를 굳건하게 보호해 주실 것을 기도하며 마찬가지로 자신과 자신의 사역팀을 위해서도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결국 교회를 지키시는 이는 오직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뿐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마지막 때가 가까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세상은 너무나도 어지럽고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혼란의 때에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미혹의 영에 속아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정말 말씀의 반석 위에 서서 정말 기도함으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행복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